날짜를 계산해보니까 군대 다녀온 날 빼면은 방송을 처음 시작한 지 이제 방송을 처음 시작하고 구백팔십사 일이 지났더라고요. 많이도 했다. 물론 이 날짜가 풀로 방송했다는 건 아니고요. 물론 쉬는 날도 포함돼 있죠. 그래도 그냥 한번 세봤는데 되게 많이 했더라고요. 되게 많이 한 게, 많이 했다기보다는 오래 했네요. 즐기네요. 미쳤다. <laughs> 자, 이제 그건 그래 틀고요. 그렇다 치고요. 오늘의 게임은 톰 클랜시 더 디비전 투 오픈 베타가 오늘부터더라고요. 저 좀 전에 알아가지고 지금 설치를 하고 있는데 다운로드는 다 끝났어요. 다운로드는 다 끝났는데 플레이 누르니까 다이렉트X 설치하고 있어. 고로 남은 시간 좀 노가리를 까야 됩니다. 그리고 이따 여덟 시쯤에 수곰님이 오시면은 또 바이오하자드 마저 이어서 하도록 할 건데, 어제 이제 오 다시 일까지 깼어요. 오 다시 일까지 깼는데 이제 남은 스테이지가 한 육 다시 이인가 육 다시 삼이 엔딩이에요. 별로 안 남았어요. 물론 이제 이 엔딩을 보고 추가 스토리를 할 거냐 말 거냐 그것도 이제 달려있죠. 자, 디비전이 지금 네, 두 번째 거 설치하고 있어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어, 나 목소리 톤이 좀 많이 돌아온 것 같아. 아, 너무 좋아. 아, 좋아, 좋아. 아, 이거 아닌데? 네, 창 잘못 띄운 거예요. 자, 디비전 켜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모바일 대시보드도 한번 확인해야지. 아이고, 이 트위치를 킨다는 게 라프텔을 켜버렸네. 애니메이션은 라프텔입니다, 여러분. 짠짠짠짜란 짠짠짠짜란. 근데 트위치에서 방송 시작한 지는 오늘 이백구십구 일째입니다. 저녁 날짜부터 계산하기로 했거든요. 이제 저녁 날부터 이것저것 켜봤었으니까요. 알 사람만 압니다. 너무 옛날 자료는 없어요. 이제 아프리카 때는 일일이 다 녹화하고 다 유튜브에 올렸는데 트위치는 이제 익숙치 않아가지고 초기에는 올리지 않았어요. 방송 프로그램 자체가 너무 달라가지고. 자, 디비전이 켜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 뭐야? 확실히 뭔가 많이 좀 변했는디? 암드, 최적화, 스노우드랍.
어. 톰 클랜시 더 디비전 투 오픈 베타 오신 걸 환영합니다. 패치 업데이트도 따로 있어? 게임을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아이씨, 저기요? 왜 추가 다운로드가 항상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뭐 정품 인증 비슷한 건가? 바로 다시 켜면 되죠. 자, 게임 다시 켜겠습니다. 껐다 키라고 할 줄은 몰랐는데? 껐다 키라고 할 줄은 몰랐지. 게임 오버레이 지원하나? 디비전 투가? 일단은 게임이 아까 켜지고 있다고 로딩은 떴는데 왜 창이 안 뜨냐. 우리 이러지 말자. 아, 뜬다 뜬다. 아, 뜬다. 어, 디스코드 오버레이는 제가 따로 추가를 해줘야 되네요. 추가 좀 할게요. 자, 알트탭에서 돌아오고. 음. 자, 계속. 그 몇몇 글을 보니까 서버가 좀 터지고 있다는 이런 얘기도 있는데, 큰 글꼴. 와. 그, 여러분들은 글씨 크게 보는 게 낫겠죠? 일단 크게 하고요. 불편하면 작게 할게요. 자막 모드. 뭐야 이건? 아, 전투대사 또는 난청인. 이, 이것까지 해볼까? 자막, 근간, 크게. 크게로 할게요. 회차 강조, 아니 화자 강조. 예. 다음 밝기 기본으로 할게요. 일단 Y축 아니에요. 음향효과, 헤드폰. 옵션이 좀 늘어난 것 같네.
정보, 스킬, 파이어플라이. 대상의 소량의 작약을 투사할 수 있는. 아이, 너무 빨리 넘어가는데? 부활 옵션. 아, 정, <laughs> 이렇게 바뀌네. 음. 오, 뭐야. 캐릭터 선택. 이제 외형은 아직 내가 어떻게 하지 못하나 보네? 이 캐릭터 그나마 마음에 드는데, 아, 문신이 마음에 안 듭니다. 목에 있는 문신이 마음에 안 들어요. 아, 뭐 그래, 이 정도 괜찮다. 어. 어, 크리스마스.
We took things for granted. We expected coffee in the morning. We expected free Wi-Fi.
음. 모닝커피, 공짜 와이파이.
When those were taken from us, we survived. When communications broke down, the trains stopped and the internet went dark, we survived.
But when the pharmacies were looted and hospitals shut down, asthma became lethal. And with no police to protect you, did you own a gun?
디비전 원 때.
Did your neighbor? Some survived.
Some survived.
아, 스콥님 안녕하세요. 네.
We are a resilient species.
여덟 시 되기 전까지 하고 있었습니다.
When our society collapsed, we found ways to go on.
지금 몇 시죠? 일곱 시 사십삼 분.
And now, for the first time in centuries, what we want is also truly what we need.
우리 여덟 시에 디, 그 바이오하자드 이어서 해야죠.
In the face of disaster, we helped each other.
We helped each other. We built new communities in the ruins of the old. We adapted. We survived, established a new normal. But there are also those who build nothing, create nothing.
오.
Hyenas preying on the weak.
Hyenas.
하이에나스.
They've made our world bleed. But we don't stand alone. A brave few have sworn to protect us and save what remains.
이제 원 때 스토리하고 많이 연관돼 있는 것 같아요.
They unite us.
They unite us, remind us that we are one people. They are our shield and our light. But if that light goes out,
<coughs>
Who can save us then?
어, 아, 진짜 소재는 좋은데 원 때 좀 많이 실망을 했었어. 어, 시작인가?
자, 천팔십 피에 삼십 프레임으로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잠깐 디코, 디코 알람 좀 끌게요. 네, 디코가 뭐가 자꾸 오네. 네? 아, 수곰님. 네네, 여덟 시. 오케이, 오케이.
Incoming alert on the S H D emergency channel.
아, 수곰님이 이제 <laughs> 여덟, 여덟 시에 같이 게임하기로 한 게 있는데 디비전 한다고.
Flash priority.
<laughs> 아, 뭐야. 어? 여러분, Alt Tab 누르고 오니까 게임이 튕겼어요. 갓게임입니다. 다시 킬게요. <laughs> 그 게임이 좀 느리게 보였을 텐데 Alt Tab 누르고 있는 상태여서 그렇습니다. 안돼, 여덟 시까지 십오 분밖에 안 남았다. 근데 게임 켜지는데도 좀 걸려요. 제 컴퓨터 문제일 수도 있는 게 제가 지금 유플레이로 돌리고 있는 모든 게임들이 그 클라우드 지원이 안 돼요, 지금. 세이브 연동이 안 돼요. 미쳐버릴 것 같습니다. 특히 레식을 피씨방에서 할 때. 어씨, 장비 세팅 다시 해야 돼. 이것저것 해결은 해볼래 했지만 결국 실패했습니다. 왜, 왜 창모드로 돼 있어, 이거? 전체 화면. 뭐야? 게임 또 꺼진 건가? 어? 저기요? 또 꺼졌는데? 저 그러시면 곤란합니다. 그러시면 안 되거든요. 헤이! 헤이! 이거 창을 좀 보여드려야 되나? 아, 디비전 다시 켜지고 있습니다. 아, 이 오픈 베타부터 갓겜 당하면 안 되는데. 또 창모드 켜지네요. 어쩔 수 없지. 뭐 게임 꺼질 수도 있으니까 일단 창모드를 진행할게요. 근데 지금 제 입장에선 검은 창밖에 안 떠요. 여러분한테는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지금 소리만 나고 검은 창이에요. 제 입장에서는. 뭐 보이시나요? 안 보이죠?
아, 어떻게 보이는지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스크린 캡처로. 그, 이렇게, 이러, 이렇게 보여요, 지금. 이 상태예요. Alt Enter 눌러볼까요? 게임 꺼집니다. 플레이. 음... 불편. 설마 유플레이를 껐다 켜야 된다든지 그런 게 있는 건 아니겠지? 음... 빨리 켜져라. 나 바쁘다. 어, 드디어? 드디어 전체 화면으로 켜졌어. 근데 까매. 음, 창모드야. 일단 소리 끝날 때까지 기다려봅시다. 그러면 소리 끝날 때까지 기다리면 뭔가 좀 있겠지? 음. 아, 소리 좋구요. 엔터. 이에스씨. Alt Enter. 네, 오늘의 게임 더 디비전 투 오픈베타 정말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개쓰레기 게임을 봤나? 아니야, 뭔가 해결 방법이 있을 거야. 유플레이 한번 껐다 켜볼게요. 뭐가 문제지? 설마 스트리밍 중이라 그런 건가? 그럴 일 없는데. 다들 디비전 방송하잖아요. 왜 나한테만 그래? 우리 그러지 말자. 아, 디스코드 오버레이 때문인가 설마? 가끔 디스코드 오버레이가 이제 충돌 일어나는 그런 게임들이 있거든요. 혹시 모르니까 디스코드 오버레이 한번은 꺼볼게요. 내가 방송하기 편하려고 해놓은 건데 그게 원인일 수 있어.
자, 오케이. 켜고 있어요. 켜지고 있습니다. 어, 켜지는 동안 이거 정리 좀 해야겠어. 바이오하자드 냅두고, 데바데 냅두고. 음, 더 건드릴 게 없군. 오십구 점 구구 유로. 와우, 비싸. 디비전은 좀 세일하면서 해야겠어. 이 검은 창 불안한데? 또 창 모드로 켜질 것 같은데? 어? 아니네? 아, 디스코드 overlay가 문제였나 봅니다. overlay 문제 맞아. 맞네, 맞네. 그리고 자, 한 팔 분 동안 체험해볼 수 있겠네, 오늘은. 여덟 시 되면은 수곰님하고 이제 바이오하자드 하는 걸로 넘어가겠습니다. 로딩. 아, 근데 진짜 개인적으로 그냥 디비전 원에다가 맵 추가하는 식으로 좀 발전했으면 좋았을 것 같기도 한데. 자, 선택. 아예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겠다 이런 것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월드 광범위 항바이러스제. 켈소 요원은 그 샘플이 디씨 어딘가에 숨겨져 있다고 확신합니다. 자, 들어왔습니다. 조작감은 원때하고 똑같고요. 전투의 기초.
Incoming alert on the S H D emergency channel.
자, 디비전 원 때하고 똑같다는 개념으로
Flash priority.
The base of operations is under attack.
생각하겠습니다.
Hostile forces have breached our southern perimeter. We are in need of immediate assistance.
지금 즉시 지원이 필요하다.
Repeat, need immediate assistance from any nearby agents.
오케이, 갑니다. 스페이스바 두 번 구르기. 어, 동물, 동물. 뭐, 나도 먹고는 살아야지. 예, 사왔습니다. 순록인가? 어휴, 어, 시체가 찰흙인데? <laughs> 꾸물꾸물. 음, 버려.
헬기가 추락해 있는 건가? 수송 헬기 아닌가 저거? 자, 맵도 어떻게 보이는지 봅시다. 와, 맵 깔쌈해졌어. 마음에 드는군. 아이템 창. 어허. 느낌은 좋네요. 저기 저기 있다. 야, 젖같은 놈들아! 장전. 노줌샷. 총소리가 뭔가 좀 아쉽다. 권총은 더 좋아졌는데 소총 이런 게 좀 약해진 기분이랄까? 그리고 한 발 여장전 돼 있는 것도 돼 있는 것 같네요.
All government personnel, the White House is under attack. This is not a drill.
야, 그렇게 총소리가 들렸는데 눈치를 못 가? 따다다당. 오, 수류탄. 나 던져봐야지. 얍. 잉?
I've got eyes on a division agent heading north toward the White House.
어, 뭐야. 방향감각 상실.
Looks like they've cut down a group of hyenas and are headed this way.
아, 혼란.
Agent, if you can hear us on this frequency, keep pushing forward and blindside these bastards.
안전한 곳에 숨어 집중력을 다시 찾으세요. 혼란에 왜 걸린 거야 갑자기? 알 수가 없다. 자, 앞으로 가봅시다. 철조망 못 넘나 아예? 음, 아예 막히네. 오케이. 백악관에 거의 다 도달했어. 남쪽 잔디밭 확보. 오우씨, 너네 뭔데 그런 무기 가지고 있냐? 야, 나도 좀 주라. 다다다다다. 엄폐유지. 아니, 방탄판 같은 게 나한테도 생겼다는데 이 하얀색 체력이겠죠? 장전. 방어도가 낮습니다. 방어구를 회복하려면 키트를 사용하라고? 아, V를 길게 눌러. 오케이. 방어구 전비. 어이구, 장전. 방어구가 있으니까 대놓고 싸워도 될 것 같은데 아직 저렙이기도 하고. 아, 미안해. 내가 잘못 생각한 것 같다, 얘들아. 어휴. 내가 좀 잘못 생각한 것 같아. 아! 아! 아!
됐어. 장전. 불러. 됐어. 덤벼 이 새끼야. 근접 공격. 뚜시. 좋았어. 아, 아군이죠? 하하, 반갑습니다.
There's the agent! Get that fire out!
불 꺼줘. 오, 뭐야. 원터치로 끄는데? 작전기지.
Safe area detected.
음.
Good thing you arrived when you did.
잠시만요. 개가 짖네?
Huh? Oh, I can't wait till this shift is over.
음, 어머니가 퇴근하셨네요. 일단은 여덟 시 게임 약속이 있으니까 내부만 좀 둘러보고 끄겠습니다.
Hey, you.
오,
Hey, thanks for the help out there. You should check in with Manny, our coordinator, upstairs in the blue room.
쿱데니스.
And come by here if you ever need help with your tech.
일단은 옵션, 옵션이라기보다는 이런 것 좀 둘러보자. 여기도 다크존이 있고요. 전체 지도가 다크존이 여기고, 오, 맵이 좀 넓어졌다 확실히. 출입 제한구역, 남부 다크존, 동부, 서부, 나중에 막 북부도 생기고 그러나? 백악관. 신기방기하네요. 그래도 디비전 원 때 그 처음으로 나온 트레일러 영상 그것처럼 돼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기도 한데. 이 앞에 책상이 신경 쓰이는데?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런가? 이렇게 해서.
Come on over.
음. 우편함에 아무것도 없고, 인벤토리. 아까 뭐 얻었었는데? 방탄. 방탄복. 노후장비.
이거 껴. 투 때도 역시 장구를 주워서 써야 되는 그런 건가? 가방 보니까 막 태양열 뭐 충전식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은데.
Goddamn mice get into everything.
뭐 일단은 지금 현재 여덟 시이기 때문에 일단 지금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클럽 오픈 베타? 뭐 보상 있어? 여기엔 없나? 아, 정식 게임에서? 음, 뭐 일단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방송을 켰다가 바이오하자드로 다시 켤게요, 바로.